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영어교육의 문화를 멋있게 바꾸는 남자, 서바이벌어스의 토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재미있는 컨텐츠를 준비했는데요. 그건 바로 여러분의 영어회화 실력이 왜 항상 제자리인지 냉철하게 과학적으로 분석해 드리려고 해요. 언어는 무엇보다 의사소통이 제일 중요한데 왜 우리는 말하기를 가장 못하고 자신이 없을까요? 우선 여러분들은 전혀 잘못이 없어요. 대한민국 영어교육 시스템이 이런 결과를 만든 거죠. 생각해보세요. 한국에서는 영어를 이런 순으로 배워요. 문법, 읽기, 쓰기, 독해, 듣기, 그리고 말하기. 말하기를 배우기 전까지 시험을 위한 영어를 배우고 주로 공교육에서 담당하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말하기, 즉 실용 영어는 공교육이 아니라 사교육에 맡겨두죠. 이런 방식으로 영어를 가르치고 배우는 나라는 전 세계에서 영어를 가장 못하는 대표적인 두 나라, 일본 그리고 한국밖에 없어요. 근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나는 요즘 회화책만 보고 영화나 미드 보면서 쉐도잉도 하고 유튜브도 영어 회화 위주로만 보는데 실력이 늘지 않는 이유가 뭐냐? 도대체 왜 그렇게 되는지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보통 새해가 되면 목표를 세우죠. 올해는 꼭 영어 회화를 마스터해야지 라고요. 그리고 그 목표엔 다 이유가 있어요. 우선 해외 취업을 위해서가 있고, 그 다음엔 유학, 또 해외여행을 가기 위해서, 또 영화나 미드를 자막 없이 보고 싶어서, 또 자기 개발을 위해서 영어 회화를 잘하고 싶은 사람들도 있죠. 근데 잠깐만요. 우리 좀 솔직해지죠. 말이 자기 개발이지 사실은 자격지심이에요. 외국인을 만나면 말 한마디 못하는 자신의 모습이 너무 창피하고 못나 보이는 거죠. 그래서 꼭 영어 회화를 잘하고 싶은 거예요. 암튼 어떤 이유든 의욕을 가지고 며칠은 열심히 해요. 근데 막상 해보면 재미가 없어요. 재미가 없으니까 지속하지 못하겠죠. 지속하지 못하니까 당연히 성취감이 없어요. 그리고 나서 착각을 해요. 무슨 착각을 하냐? 아, 내가 형식을 바꾸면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아, 내가 영어에 대한 지식이 없으니까 지식이 많아지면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아, 내가 열심히 안 해서 그렇지 막상 하면 단기간에 잘할 수 있어! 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 다음엔 어떻게 하냐?
우선 유명한 회화책이 있으면 하나 사서 봐요. 아니면 영화나 미드를 보면서 쉐도잉을 해봐요. 또 화상영어도 해보고 전화영어도 해보고 tutoring도 해봐요. 심지어 요즘은 인공지능한테 배운다는 분들도 있어요. 이렇게 여러 가지 새로운 형식으로 시도해봐요. 근데 그렇게 해봐도 여전히 재미가 없어요. 재미가 없으니까 지속하지 못하겠죠. 지속하지 못하니까 다시 성취감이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엔 영어 회화를 실패하게 되죠. 그리고 해가 바뀌면 다시 목표를 세워요. 작년에는 실패했지만 올해는 꼭 영어 회화를 잘하자 라고요. 그리고 똑같은 이유를 얘기해요. 해외 취업, 유학, 해외여행, 자기개발 등등등. 그렇게 의욕이 넘쳐서 다시 해봐요. 근데 며칠 해보면 또 재미가 없어요. 재미가 없으니까 지속하지 못해요. 계속 이런 식으로 실패에 네버엔딩 스토리가 된다는 거죠. 작년에 그랬고 올해도 그랬고 내년에도 그럴 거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를 잘 들으셔야 돼요. 우선 여러분이 영어 회화를 배울 때는 자신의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일반적으로 영어 회화 수준을 나누어 보면 간단하게는 초급, 중급, 고급으로 나눌 수 있겠죠. 근데 초급에서 중급으로 갈 때는 다른 것보다 재미있는 인강을 듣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걸 통해서 영어에 대한 흥미를 느끼고 회화에 대한 기초나 감각을 먼저 훈련해야 돼요. 물론 꼭 재미있는 선생님이 가르쳐주는 인강이어야 돼요. 그리고 어느 정도 영어 회화에 친숙해졌다고 생각되는 중급 정도의 수준이 되면 그때부터 쉐도잉을 해보는 거예요. 다양한 표현 및 발음 교정도 해보고 또 tutoring을 통해서 자신이 부족한 부분에 대해 보완하는 시간도 가지면 좋아요. 근데 사실 tutoring도 제대로 받으면 좋은데 시스템상 충분히 코칭을 받을 만한 시간은 부족해요. 어쨌든 이렇게 표현과 발음, 말의 속도까지 어느 정도 자신이 있다. 외국인과 어느 정도 의사소통이 가능하다 라고 생각되면 그때 화상영어나 전화영어 혹은 인공지능하고 차가운 방식으로 얘기해보는 것도 좋아요. 아니면 원어민과 하는 영어학원 고급반에 가거나 영어 토론반에 가서 고급 회화를 배우는 거예요. 이렇게 영어 회화는 자신의 실력에 맞는 방법이 있어요. 이걸 모르고 남들이 하니까 무작정 화상영어, 전화영어, tutoring 같은 것을 따라하게 되면 내가 할 수 있는 말이 별로 없어서 계속 같은 말만 반복하게 되고 그러다가 결국 재미없어서 그만두게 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의 영어 회화 실력이 실패의 네버엔딩 스토리가 되지 않으려면 첫째, 여러분의 영어 회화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정확히 알아야 되고요.
둘째, 그 수준에 맞는 학습 방법을 잘 선택해야 되고요. 셋째, 본인이 초급이지만 고급까지 쭉 재미있게 배우고 싶다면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I love Tony를 외치거나 하루도 빠짐없이 서바이벌어스를 듣고 따라하시면 돼요. 그 다음엔 제가 씨아이에이, 에프비아이에서도 모르는 최고급 트레이닝 비법을 별도로 알려드릴게요. 대한민국 영어교육의 도돌이표를 없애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이 한국에서 태어났어도 최고급 영어를 할 수 있는 그날까지 저 토니가 근본적으로 재미있게 알려드릴 것을 약속하면서 마지막으로 노래 한 곡 부르면서 마무리할게요.
그리워하면 언젠간 만나게 되는.
Survival Us!